TV 시작! 오늘은 Gold Run을 할 거예요.
이게 뭐,
이건 끝났고요. 이제 이거 할 거예요.
와, 이거 뭐야? 엄청 빠르네. 점프. 오른쪽. 슬라이딩. 아, 점프하고. Wow. So nice. 엄청 잘해요, 조한이. Wow. Be careful. 우와. 이거 뭐예요?
비행기 타는 거.
우와.
이 소리 나면 어떡하지?
어?
이 소리 나면 안 돼. 이 소리 나면
어.
엄청 어려운 거 나올 거지.
어, 진짜? 엄청 어려운 거 나와?
이게 엄청 어려운 거야.
진짜? 와, 엄청 잘하네. <laughs> 와. 우와. 우와.
내게 이게 있어야 이제.
이게 뭐야?
이거 엄청 잘하는 거다. 어려운 거다.
어려운 거야?
응.
우와. 우와. <laughs> 엄청 잘한다, 우리 Hani. 우와, 엄청 어려워. 우와.
휴지.
우와. 우와, 엄청 어려운 거 잘하는데, 우리 정한이? 우와. 우와. 우와, 점프다, 형. 우와. Hani, 이거 도대체 얼마나 많이 한 거예요?
여기 있어.
얼마나 많이 이렇게 잘하는 거예요?
몰라, 나도.
<laughs> 오늘 내로 끝나긴 해요? 우와. 우와. 우와.
예.
우와. 우와. <laughs> 진짜 잘한다.
제일 잘해야 돼. 왜냐면 잘해야지.
어, 어.
그리고 new people's 와.
뭐?
새로운 사람이 있어. <gasps> 무서운 거야.
뭐야 이거? 무서운 거야? 우와. 우와. 어, 저렇게 공격하는 거야?
응.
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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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맨. 끝. 한이티비 끝. 잘했어요.